이웃을 사랑해요. 32과에서는 진짜 이웃은 어떤 사람인지, 또 무엇이 진정한 이웃사랑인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 속에서 알아봅니다. 과의 제목과 달달 말씀을 확인하고 찬트로도 말씀을 암송해 보세요. 어린이들과 누군가를 도와준 경험이 있으면 나누어 보세요. 비 오는 날 우산이 없는 친구와 함께 우산을 썼을 때 걱정하던 친구의 표정이 밝아진 것을 보고 기분이 덩달아 좋아졌던 일, 준비물이 없는 친구와 사이좋게 준비물을 나누어 쓰고 뿌듯했던 일 등등 누군가를 돕는 경험은 도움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 좋은 기억이 되어주죠. 성경 이야기에도 이렇게 간절히 도움이 필요했던 한 사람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민 이웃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가진 것을 다 뺏기고 거의 죽게 되었어요. 강도 만난 사람은 도움이 간절히 필요했지만 그 곁을 지나가던 제사장도 레위 사람도 그 사람을 그냥 지나쳐 버렸어요. 그때 강도 만난 사람에게로 다가와 그를 데려다 치료해주고 돌봐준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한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진정한 이웃이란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이웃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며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앞서 나눈 경험처럼 준비물을 빌려주거나 아픈 친구를 도와줄 수도 있고 부모님이 계시지 않을 때 동생을 돌봐줄 수도 있어요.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작은 실천부터 하나하나 해나간다면 어린이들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며 오른쪽 단어 상자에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숨겨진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그리고 완성된 문장을 이어 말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도록 해요. 말씀 속 사마리아 사람처럼 참 이웃이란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어린이들이 되도록 격려해 주세요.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의 발자국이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발자국을 잘 보고 따라가며 누구의 것인지 맞춰보세요. 그리고 각각의 인물들에 대한 설명을 읽으면서 자세하게 알아보아요. 설명에 나오는 것처럼 당시 사람들은 사마리아인을 무시하고 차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이스라엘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어요.
이웃사랑을 말로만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했던 사마리아인과 같이 우리도 누군가의 진정한 이웃이 되기를 다짐해요. 마음의 꼭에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사랑을 실천하기를 다짐하며 활동을 진행해 보아요. 먼저 비어있는 문장을 완성하며 어떻게 이웃사랑을 실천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각자 정한 실천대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기로 다짐하며 골판지, 털실, 모루, 테이프를 이용해 하트 키링을 만들어 보세요. 만든 하트 키링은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을 담아 사랑하는 친구에게 선물하기로 약속하고 기도로 과를 마무리해요.